이번 주 수확이 아주 좋아요. 달달해. 자, 법황청. 지금 항아리깡 57개, 아까부터 3번 연속 전설 못 먹다가 딱 직전에 신화 한번 먹었거든요. 이 라인 그대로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라인 그대로 가. 어? 아, 오케이. 아, 신화 받았으니까. 야, 이거 골드 되냐? 아이, 두 방이면 뭐 둘 다 쓰지 뭐. 주겠어? 오케이. 도관. 오! 나 필요했는데. 거기다 치명타까지. 옵션도 not bad. 맞아, 간평. 메타가 바뀔 것 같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근데 전격도 진짜 재밌다. 야, 하는 맛이 있네. <laughs> 위에서 번개를 계속 떨어뜨리는 게, 하, 전격도 진짜 재밌다. 아, 이렇게 잘 만든 게임을 왜 유기, 왜 방치해.